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정신과 전문의이고 소아청소년 정신과 전문의인 김두영입니다. 저를 아시는 분도 계시겠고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여러분께서 보시고 계신 이 영상이 저희의 첫 번째 유튜브 영상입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의 이름은 거침없이 싸이킥이라고 하는 채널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실 텐데 유명한 거침없이 하이킥이라고 하는 시트콤 제목에서 저희 유튜브 채널의 이름을 빌려왔습니다. 거침없이라고 하는 단어는 저의 마음에 의미가 있습니다. 항상 주저하고 겁내고 불안하고 감추려고 하는 겁쟁이 같은 저 자신에게 거침없이 살아보자, 거침없이 나를 드러내보자 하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거침없이 싸이킥의 싸이킥은 psychiatry라고 하는 정신과라고 하는 영어 단어와 태권도의 2단 옆차기와 같은 킥을 합성해서 싸이킥이라고 하는 단어를 만들었습니다. 저희 채널 이름은 뭐라고요? 거침없이 싸이킥입니다. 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정신과 전문의이고 분과 전문의로서 소아청소년 정신과 전문의입니다. 현대인의 정신건강 문제와 또 발달 과정에 어려움을 겪는 아이들을 돕는 것이 저의 소명입니다. 이 두 가지 문제를 전문의가 되고 나서 10년간 열심히 노력해 왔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물론 진료 시간에 많은 분들에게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정신의학의 전문 분야와 또 부모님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부모님들의 역할, 교육을 뜨겁게 얘기하고 있지만 좀 더 많은 분들에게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전달하고 정신과에 대한 거부감이나 부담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그것을 낮추고 필요하신 그 순간 인생의 힘든 시기에 저희 정신과 의사들을 아주 유용하고 쓸모있게 사용하시도록 돕고 싶은 마음이 제일 큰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희 거침없이 싸이킥 채널은 앞으로 여러분들께 많은 이야기들을 통해서 정신과 문턱을 낮춰드리고 여러분의 정신건강을 잘 유지하실 수 있는 노하우들을 거침없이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저희는 한 5가지 정도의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역시 첫 번째는 얼마나 힘든 시간들입니까, 여러분? 지난 1년 반, 2년 가까이 여러분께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시대에 한 번도 저희가 예상하지 못했던 또는 경험하지 못했던 힘든 시간들, 여러분께도 굉장히 고통스러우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비단 코로나 문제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아침에 운전해서 병원으로 출근하는 길에 저는 항상 기도를 합니다. 이 힘든 세상, 어려운 일들, 저희가 예상하거나 준비할 수 없는 힘든 문제들을 저희가 잘 이겨낼 수 있기를, 저에게 그런 능력과 용기가 생기도록 저는 기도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힘드시죠? 그렇게 힘드신 여러분에게 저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또 승리할 수 있는, 그리고 건강한 정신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시하고 응원하고 격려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소아청소년 정신과 영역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부모님의 교육을 굉장히 저희는 제공하고자 합니다. 부모님들께서 아이를 뜨겁게 사랑하시지만 어떻게 도와야 하는지는 잘 모르겠다 하는 생각들을 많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께서 사랑하는 마음과 함께 구체적이고 효율적으로 아이들을 훈육하시고 양육하셔서 나와 똑 닮은, 그렇지만 나보다도 훨씬 성숙하고 훌륭한 그런 아이가 되도록 여러분께서 도우실 수 있도록 저희는 부모 교육에 충분한 자료와 시간을 마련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저희 채널을 통해서 얻으실 수 있는 정보 중에 제가 아주 심혈을 기울여서 준비하고 싶은 영역은 내가 사랑한 책과 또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싶은 영화 부분입니다. 저는 책을 통해서 배우고 성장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특히 자서전 읽는 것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자서전은 한 사람의 인생, 그리고 그 위대한 인물의 발자취를 저희가 따라가게 도와줍니다. 간접 경험이지만 그 사람이 살아가면서 경험했던 실패와 좌절을 저희는 또다시 맛볼 수 있고 우리 인생에서 그러한 것이 없도록 대비할 수 있습니다. 또한 큰 성공을 준비했던 그러한 과정도 역시 저희는 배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영화를 굉장히 즐겨보실 텐데요. 헐리우드는 여러분 잘 아시는 꿈의 공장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또 어떤 분들은 영화를 2시간 동안 받는 정신분석이라는 말을 통해서 묘사하기도 합니다. 영화 속에 나오는 인물과 그 사람의 상처와 사랑과 많은 경험들은 저희에게 많은 생각들도 마음들도 간접적으로 전달해 줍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할 정신의학적 내용과 통찰이 담겨있는 영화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그러한 달콤함과 쌉싸름한 초콜릿 같은 느낌들을 경험해 보시도록 소개하겠습니다. 그래도 역시 저희 채널은 거침없이 싸이킥이라고 하는 저희 채널의 정체성을 잃지 않기 위해서 많은 정신과 의사들을 인터뷰하고자 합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아는 분도 있고 또 대학에 계신 선생님들도 모셔서 그분들의 고견을 듣고 또 최신 치료의 지견도 듣고 여러분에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의 발달 문제에 있어서 특히 많은 어머님들께서 기다리시는 새로운 치료법과 새로운 접근법, 저희는 항상 연구하고 공부합니다. 그런 것들을 최일선에서 연구하시는 교수님들이나 선생님들을 모시고 여러분에게 제시하고 전달하겠습니다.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정신과의 많은 질환들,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시는 우울증, 강박증, 불안, 또 공황장애와 같은 저희 정신과의 모든 질환들에 대해서 생생한 환자분들의 임상적 증상과 어려움과 경험들을 녹여서 여러분에게 전달하고자 합니다. 증상과 질환들을 들으시고 그 중에 어느 것이 나의 어려움과 비슷한지, 또 나는 어떤 도움을 받아야 되는지, 어떻게 하면 내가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내가 원하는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지를 여러분에게 충분히 제공하고 전달하고자 합니다. 그렇지만 그 기반에는 앞에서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항상 여러분을 돕고자 하는 뜨거운 마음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신과 의사들이 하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환자는 항상 옳다. 어떤 의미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환자분이 하시는 말씀이 모두 다 옳을 수가 있습니까? 자, 그러나 그 말의 의미는 이러한 겁니다. 환자분들께서 하시는 한 말씀 한 말씀은 연결이 되지 않을 수도 있고 그 의미가 충분히 전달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환자분과 수많은 시간 동안 면담과 이야기를 통해서 환자분의 생각과 경험과 상처를 알게 된다면 환자분이 얘기하시는 또는 보여주시는 모든 모습들이 틀린 것이 아니고 옳은 것, 환자분이 보이실 수밖에 없는 모습이라는 것을 이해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정신과 의사는 환자분들과 함께 성장합니다. 함께 성숙해집니다. 그 많은 이야기들, 어찌 보면 저희 환자분들 중에 본인의 친구나 본인의 가까운 사람보다도 저하고 더 많은 이야기를 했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2주마다 또는 3주마다 1년, 2년 그 이상의 시간 동안 많은 이야기들을 함께 하면서 저희는 굉장히 친밀해집니다. 때로는 한 팀처럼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세상의 많은 어려움과 우리를 괴롭히고 물어뜯고 아주 존중하지 않는 그런 악의 무리로부터 우리가 한 팀이 돼서 이겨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 거침없이 싸이킥을 통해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저희가 한 팀이 돼서 어떻게 이 힘든 세상을 이겨낼 수 있는지를 그 노하우를 찾고 전달하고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 거침없이 싸이킥 뜨거운 응원과 지지 부탁드립니다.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